주장하는 게 잘 안 되더라도 정상적인 정치라면 자기가 주장하는 바 모든 것들이 다 공익에 관계된 거잖아요. 즉 자기의 개인적 이해관계와 관계가 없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자기 의사가 관철이 안 되더라도 화낼 필요가 없잖아요. 뭐 남의 일인데. 너무 충성스러워서 그런 건가요? 아니죠. 공적인 영역의 일들에 사감과 사익이 개입되어 있는 겁니다. 잘못된 정치라고 있는 거죠. 만약에 진짜 공리적인 일을 하는 정치인이면 저는 그래요. 막 주장하다 안 되면 뭐 할 수 없지 뭐. 그렇잖아요. 최선은 내가 다 하는데. 그게 뭐 나한테 뭐 피해가 있는 것도 아니고, 뭐 어떤 정책이 된다고 해서 나한테 뭐 떡 하나 더 생기는 것도 아니고, 뭐 어떤 정책이 안 된다고 해서 나한테 뭐 손해되는 것도 아닌데, 저는 사실은 매우 최선을 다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감정 갖지 않습니다. 저는 상대방 별로 안 미워요. 근데 그쪽은 저를 진짜 미워하더라고요. 이제 혐오 또는 증오를 해요. 제가 잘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이게 공사구별이 안 돼서 그런 거구나. 뭘 하든지 사익이 개입돼 있구나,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.